아, 예. 왜 안 나온지는 확인이 됐고요. 자세히 보니까 여기 보시면 span 태그가 ICOBU가 시작했다가 바로 닫혔어요. 그러니까 이 가운데 텍스트 값이 없기 때문에, 없으니까 모두 다 제가 0을, 값이 없으니까 0으로 출력이 되는 거예요. 예외 값인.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요, 클래스가 태그인 거를 가져오면은 겹치기 때문에 소용이 없고요. 정규 표현식을 써서 가져오겠습니다. 그게 제일 간단할 것 같고요. 일단은 이 값은 다시 지워줄게요. 그리고 저는 정규 표현식을 사용할 거고요. 찾고 싶은 값은 일단은 패턴을 먼저, 뭐 고민할 것도 없이 모든 글자는 동일하니까 그냥 이걸 값을 그대로 패턴으로 지정해주면 될 것 같아요. 무료 배송 한 다음에 저는 tags 안에서 얘랑 매치되는 값을 가져올 거고요. 이거를 delivery라는 변수에 담아 놓겠습니다. 그리고 출력을 delivery를 해보면요. 네, 보시면 값들이 잘 가져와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리스트 값으로 지금 값을 가져왔기 때문에 저희는 간단하게 그럼 리스트 값에서 첫 번째 값만 가져오면 되겠죠. 값이 없으면 당연히 안 나올 테고요. 그러면 리스트 값에서 첫 번째 값을 가져오게 0을 입력해 줍니다. 0부터 시작을 하니깐요. 네, 보시면 이제 제대로 가져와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근데 아까 제가 하나 실수를 한 게 오류값도 이것도 다시 한번 바꿔줬어야 되는데, 아이고, delivery로 얘도 동일하게 변경을 해줬어야죠. 네, 이게 전부 다 무료 배송으로 나와버리는데, 이렇게 하면은 예외 값들은 정상적으로 0으로 출력이 되고요. 네, 값들이 올바르게 출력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가져올 값은 옵션 값이고요. 이것도 뭐 고민 없이 한번 먼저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. 옵션 하면은 또 출력되다가 오류가 발생을 했고요. 아까 그 값하고 동일한 값 같은데 한번 또 찾아가 볼게요. 프라임척 아이롤 보시면 오뚜기 콩국수라면 프라임척 아이롤, 그 위에는 유튜브. 뭔가 이런 오픈마켓 페이지 같은 경우는 몇 분마다 한 번씩 자동으로 위치가 바뀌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새로 고침을 한 후에 프라임척 아이롤을 찾아보면요. 그러면 프라임척 아이롤, 오뚜기 콩국수, 단일 품종, 네, 이번에도 이런 방식이네요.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똑같이 솔드 아웃 값에서 문제가 생겼는데 보시면 이번에도 없습니다. 예, 옵션 값이 없어요. 그럼 똑같이 이거를 try except 구문 안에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옵션 값도 0으로 해주겠습니다. 0. 보시면 이제 잘 출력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근데 또 숫자 뒤에 구매라고 있기 때문에 이 값도 바꿔보겠습니다. 구매. 그러면 replace 구매를 공백으로 바꾸고요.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은 숫자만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다 보니까 느끼는 거는 무료 배송이 아니면 0으로 나와 있는데 무료 배송은 0원이고 무료 배송이 아니면 배송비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이 값이 반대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딜리버리 값을 유료 배송으로 바꿔주겠습니다. 유료 배송. 무료가 아니면 유료가 출력이 될 거고요. 무료 배송은 무료 배송으로 놔둘게요. 그리고 다시 출력을 해보면 네, 무료, 유료, 무료, 유료가 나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확인해야 될 값이 타이틀 찾았고요. 가격 찾았고요. 태그 찾았고요. 옵션 값 찾았고요. 다음은 URL을 찾아보겠습니다. URL하고 상품 코드요. URL은 보이지는 않지만 생각을 해보면 이 상품들을 제가 누를 때마다 해당 상품의 상품 상세 내역으로 이동을 해요. 그렇다는 것은 분명히 URL이 href, a 태그의 href 속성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고요. 그게 표현이 안 돼 있을 뿐입니다. 그러면 한 가지 값에서 한번 찾아볼게요. 얘를 눌러도, 그림을 눌러도 이동을 하니깐요. 그러면 저는 이 그림을 찾아보고 이 그림 값 위로 가시면 여기 값이, 예, 여기 있네요. 보시면 HTML, HTTP 다음에 주소값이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친절하게 goods code 해서 상품 코드가 나와 있어요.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면 상품 코드인가? 상품 코드인가? 아, 동일하네. 맞네. 하고 이 값 뒤에 상품 코드가 있으면은 이쪽 URL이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상품 코드만 알아내면은 URL을 알 수가 있고요. URL을 알아내면 상품 코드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이건 편하신 방법대로 해주시면 되고요. 저는 상품 코드를 먼저 알아낼게요. 저번에 했던 내용하고 지구에서 상품 코드 알아냈던 방법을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전 goods code, codes라는 변수를 생성할 거고요. 여기에 item.select one 동일하게 지구에 했던 거와 동일하게 a 태그의 href 속성인데 이 중에서 별 표시, equal 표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어떤 값이 포함되어 있냐면 그냥 goods code, 네, 맞죠? goods code 값이 포함되어 있는 이런 값이 있는 행을 가져와 라고 저는 요청을 한 후에 정규 표현식을 써서 find all 숫자로만 된 것을 가져오겠습니다. 숫자 값을 가져오고, 아이고, 이게 아니군요. 숫자 가져오고 이 숫자 값이 그냥 5개 이상이 반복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가져오고 이 값을 goods cods에서 해당